가치 온 뉴스.
여러분, 현재 바이오나노 대학의 철거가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실 바이오나노 대학의 철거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부터 계획되어 있었는데요. 신축 건물이 들어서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도 있었지만 학군단 건물까지 함께 철거하며 이곳에 새로운 조경 광장이 들어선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학교 안에 엄청난 크기의 공원이 생긴다는 뜻이죠. 아직 조감도나 구체적인 설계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서울 광장 이상의 대규모 공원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하니 어떤 조경 요소들이 학교에 생기를 더해줄지 다 같이 기대해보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학교를 상징하는 공간들이 더 있었으면 했는데 이번 조경 광장이 그러한 랜드마크 역할을 톡톡히 해주었으면 좋겠네요.
이게 뭐죠? 설마 가천대학교에서 패션쇼를 하나요? 패션 디자인학과에서 매년 열리는 패션쇼가 이번 연도에도 진행했습니다. 분위기 있는 노래에 맞춰 진행되는 패션쇼를 보니 정말 감동적이네요. 저희 한번 패션쇼를 감상해볼까요? 가천대 패션 디자인학과 학생들이 사 년 동안 준비한 작품이 이렇게 결실을 맺는 모습입니다. 다음 연도에도 더 멋진 모습으로 패션쇼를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학생들이 모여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 포스터 많이 보셨죠? 매년 아이티 융합대학에서 열리는 축제 사이버체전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오일부터 이십일까지 이 주 동안 개최했습니다. 요즘 새로운 문화로 각광받고 있는 e스포츠, 게임이라는 소재로 가천대 학생들이 도전하고 협력하는 모습이 보기 좋게 느껴지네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으니 저도 다음 대회 때는 참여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저절로 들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광장에 도서관이 있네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구일 이 학기 개강을 맞아 오픈 라이브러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가천대학교 프리덤 광장에서 신간 도서 및 인기 도서를 안내하고 현장 즉시 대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로 학생증만 제시하면 손쉽게 책을 빌려볼 수 있고 무인 반납함도 있어 언제든지 반납이 가능합니다. 학생들의 호응 정도와 서비스 용이성을 고려해 오픈 라이브러리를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하니 많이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름방학이 끝나갈 무렵 우리에게 도착한 문자 한 통, 기억하시나요? 앞으로 교내 안내사항은 에스엠에스 대신 카카오워크를 통해 공지될 예정이오니 반드시 설치 바란다며 학교에서 문자를 보내왔죠.
카카오워크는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에서 출시한 교육 업무용 메신저로 학과 수업 및 행정 업무의 효율성 향상과 대학 구성원 간 소통 활성화를 위해 도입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카카오워크는 학과 수업 운영 및 지원, 대학의 행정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우리 학교의 공식 커뮤니케이션 채널로 활용될 예정이라고 해요. 매번 에스엠에스로 오던 학교 공지, 시월 일일부터는 카카오워크로 대체된다고 하니 그 전까지 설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